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주식시장이 비트코인처럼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돌아간다고 한다면 주식 투자자분들 정말 힘든 하루하루를 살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저는 사실 예전에 주식을 처음 시작했을 때 주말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 이유는 주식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막상 주식을 하면 돈을 잃던 제가 그렇게 당하면서도 주식을 안 하면 금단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주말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주말이 너무 좋습니다. 저는 바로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단타 중독으로 주말에 주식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매우 힘들었었지만 지금은 단타도 끊고 뭐 막상 주식시장이 열려도 할 게 없기 때문에 주말을 즐길 수 있게 되더라고요. 주가 이야기도 평일날 가격 변동에 따라 들려오는 얘기가 다르기 때문에 매우 민감한데요. 주말은 장이 멈춰있다 보니 앞으로의 계획만 잘 짜면서 제 스스로 실천만 잘하면 되는 것이니 마음이 매우 편안하더라고요. 장기 투자 정말 할 거 없지 않나요? 좋은 종목 선정하고 투자는 이미 시작했겠다. 돈이 생길 때마다 매수하는 일만 꾸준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꾸준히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방안을 덧붙이며 장기 투자에 흔들리는 마음만 잘 잡으신다면 모두 성공적인 장기 투자 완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확신합니다. 일단 주가가 조정받는 장에서는 배당만 바라보며 투자한다라면 흔들릴 이유도 전혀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일 분기 배당을 받으려면 딱 일주일 남았는데요. 삼월 이십구일까지 매수를 완료해야 삼성전자의 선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기 좀 편하게 달력으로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번 휴일에 주식을 안 해본 제 친구놈이 주식을 시작해보고 싶다고 추천 좀 해달라 하길래 저는 한치의 고민 없이 삼성전자를 추천했고 저와 같은 방법인 적립식 매수를 적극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계좌 개설, 엠티에스 사용 방법 등을 알려주며 추가로 삼성전자의 배당까지 설명해 줬는데 주식을 처음 해보는 것이니 많이 버거워하더라고요. 이때 느낀 점이 제 친구뿐만 아니라 올해부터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모두 배당이 처음인데 이참에 친구에게 설명한 것처럼 배당금은 얼마인지, 기준일은 무엇인지, 배당락은 또 무엇인지 새로운 쌤들께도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배당에 관한 영상을 과거에도 주기적으로 올렸었는데요. 유튜브 특성상 예전 영상을 찾아보기 힘드니 매 시즌마다 간략하게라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배당에 대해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일정만 체크하시고 남은 일주일 계획 잘 짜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배당에 대해 생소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셔서 배당 투자 계획 잘 짜시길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삼성전자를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의 성공적인 장기 투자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 간략하게 딱 다섯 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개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배당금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작년까지 삼성전자에서 일 년에 총 구조 육천억 원의 현금을 투자자에게 배당금으로 지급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주주 친화 정책으로 올해부터 정기 배당금을 이천억을 늘려 총 구조 팔천억 원을 주주에게 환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하였는데요. 약 이 퍼센트 정도 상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일 년에 총 네 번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분기 배당이라고 하죠. 작년까지 보통주는 연 천사백십육 원, 우선주는 천사백십칠 원을 지급했는데요. 연 천사백십육 원이니까 이를 사로 나누면 분기당 삼백오십사 원을 주식 수에 따라 지급하고 있습니다. 열 주를 가지고 있다면 삼천오백사십 원을, 백 주를 가지고 있다면 삼만 오천사백 원을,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올해부터 이 퍼센트 정도 배당금이 상향하였으니 분기 배당금은 약 삼백육십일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짝꿍입니다. 정말 중요한 놈들, 배당 자격일과 배당 기준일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주식판에서 배당 자격일이라는 말은 공식적으로 사용하진 않는데요. 그럼에도 왜 배당 자격일이라고 이름까지 붙이면서 사용을 하고 있을까요? 말 그대로 배당받을 자격이 주어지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배당 기준일과 자격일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배당 기준일은 주주가 배당을 받을 권리가 주어지는 마지막 날입니다. 삼성전자는 분기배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각 배당 기준일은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의 영업일 마지막 날입니다. 이번 일 분기 마지막 영업일은 삼십일 일이잖아요. 그래서 삼십일 일까지 주식을 매수하면 배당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주주의 권리를 행사하려면 주주 명단에 이름이 올라야 합니다. 그리고 주주 명단에 이름을 올리려면 주식 매수 날을 포함하여 이틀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이해가 될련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가 택배를 시키면 이틀 정도 후에 물건이 도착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쌤들의 이름이 삼성전자에 도착하려면 이틀이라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배당 자격일 이십구 일까지 주식을 매수해야 배당 기준일 삼십일 일 이름이 올라가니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 부분을 저도 많이 헷갈려 했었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배당 기준일을 기준으로 말을 하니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일 년치 달력에 배당 기준일과 배당 자격일 두 날짜를 모두 표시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준일보다 더 중요한 자격일에 별 표시도 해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정말 재밌는 점은 배당 자격일 단 하루만 주식을 가지고 있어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십구일 주식을 매수 후에 삼십일 날 매도를 하여도 배당 기준일 삼십일일 날 이름이 올라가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단 하루만 주식을 가지고 있다가 다음날 당장 팔면 개꿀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겠죠. 주식판은 그리 쉽게 돈 벌 수 있는 곳이 아닌 듯 합니다. 그래서 존재하는 게 바로 배당락입니다. 벌써 네 번째네요. 네 번째는 배당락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락일은 배당금을 받을 권리가 없어지는 날로서 일반적으로 주가가 하락하며 출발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주는 배당으로 나갈 현금이 시가총액에서 미리 빠져나간 것으로 가정한 상태에서 주식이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시가총액이 일조인데 배당을 백억을 준다면 배당락일은 구천구백억이 된다는 것이죠. 또한 배당을 노리고 주식을 자격일 다음날 바로 매도하는 투자자들이 나서서 주가가 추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사 분기 삼성전자 우선주의 배당락일 모습입니다. 시작은 마이너스 영 점 오오 퍼센트로 시작하여 장 시작 직후 엄청난 매도세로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까지 투매가 나왔습니다. 배당만 노리고 들어왔다가 배당보다 더 큰 손실을 보고 나갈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당락에 관한 내용을 좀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야기가 더 길어질 것 같아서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바로 마인드입니다. 최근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여 이번 영상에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배당 받자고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 별로 없을 것입니다. 삼성전자 배당률 삼 퍼센트 이상, 그것도 옛날 말이지 지금 배당금이 상향됐어도 현재 기준 이 퍼센트 초반입니다. 어찌됐건 아마 최종 목표는 긴 투자 기간 동안 쌓이는 수익과 긴 투자 기간 끝에서 얻을 최종 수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삼성전자의 미래가 너무 밝아서 투자 안 하면 인생 손해일 것 같아서 투자를 시작했는데 하루하루 변동성에 울고 웃고를 반복하다 금방 지치게 됩니다. 그 지치고 힘듦을 막아주고 긴 투자 기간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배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은행에 삼 년, 오 년씩 적금 잘 넣었던 우리잖아요. 그 적금을 삼성전자 은행으로 옮겨보는 겁니다. 주가는 만기 때까지 최대한 신경 쓰지 않고 은행보다 더 주는 배당금에만 집중하시면서 주식을 매집하는 겁니다. 단돈 삼백 원이라도 더 받기 위해 아끼고 적립하고를 반복하다 보면 평소 절약하는 좋은 습관도 생기게 되고요. 배당금을 생각하며 주식을 모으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주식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많으면 매수가 겁이 납니다. 당연 매도에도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겠죠.
우리는 단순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일 등 기업 삼성전자를 믿으면서 장기 투자 기간을 정하셨다면 그 기간까지 은행보다 더 주는 배당을 받으시면서 인내하시고요. 인내의 세월 끝에 달달한 열매를 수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파이팅! 오늘 설명드린 다섯 가지 이해가 잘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어렵게 한 건 아닌가 걱정스러운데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라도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실시간으로 답변하기 힘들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바쁜 시간 내주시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